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편지를 써보내면서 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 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생활을 하고 있는지 오늘 거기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편지가 그 교회에 보낸 편지로 보지 마시고 오늘 우리 동인교회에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에게 보낸 편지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권면과 책망과 위로와 약속 모두가 이거는 나에게 해당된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그 많은 사람들, 지금 70억이 넘는다고 그래요. 세계 인구가. 그 많은 사람 중에 왜 우리를 불러서 예수를 믿게 했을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내가 우연히 어떤 계기로 예수를 믿는 줄 알고 있다면 어떤 계기가 나를 이렇게 그 예수를 믿게 만들었다 라고 생각한다면 잘못입니다. 나를 선택하시고 불러주신 하나님은 반드시 섭리가 있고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반드시 뜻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보십시오. 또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수많은 사람들 중에 말씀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시고 이 말씀을 신령한 말씀인 줄로 내가 느끼고 보고 깨달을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정한 때 언젠가는 바로 쓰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반드시 쓴다고 하는 종은 그냥 덥석 불러다가 쓰시는 것이 아니라 연단이라는 길을 통과합니다. 시련이라는 산을 넘게 합니다. 훈련을 통해서 정말로 숨막히는 일도 있고 괴로운 일도 있고 정말로 사는 삶 자체가 의미 없이 이렇게 낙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연단이라는 길을 쭉 통과하는 동안에, 시련의 산을 넘는 그동안에 내가 영글어집니다. 내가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의 뜻에 합당하도록 훈련을 받은 후에 그를 천하에 제일 가는 사람으로 만들고 가장 존귀한 자로 만듭니다. 그 중에 우리가 모세나 요셉 같은 분을 보면요, 모세가 참 출애굽 당시 그날까지 학문과 무술을 배우게 했지만은 미디안 가서 여러분요, 40년 동안 만 가지 고난을 겪고 80세가 되었을 때 모세는 전혀 출애굽의 대부가 될 줄, 민족의 영도자가 될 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를 그 산에서 훈련을, 그 유격 훈련을 시킬 만큼 시킨 후에 이스라엘 민족을 끌고 나올 때 최고 선봉자로 서셨지 않았습니까? 이거는 하나님께서 훈련과 연단 과정에서 그렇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 보낼 때에 요셉이라는 어린 소년이 애굽에 팔려가서 정말로 기가 막힌 시련과 연단과 어려움을 겪고 최후에 이스라엘 백성의 최고의 자리에 아들로서 또 애굽의 총리로서 왕의 신임받는 그런 유명한 일꾼이 된 것, 전부 다 여러분 이 땅에 와서 그냥 살다가 여생을 마친 것이 아닙니다. 훈련이라는 것을 겪고 시련이라는 것을 겪고 하나님이 그를 귀하게 쓰실 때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본인들에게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편지를 우리가 보면서 정말로 정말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편지가 아니라 주님 내 편지입니다. 나에게 해당되는 편지로 받아들여야 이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의 편지는 아무나와 상관이 없습니다. 남의 편지를 보고 내가 좋아할 이유가 없습니다. 좋겠다라고 할 망정. 그래서 남의 편지는 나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남의 편지 재미도 없습니다. 오늘날 이 편지가 직접 내게 해당된다고 봐야, 아, 이 권면도 나에게 관한 권면이구나. 이 축복도 나에게 관한 축복의 말씀이구나. 책망해 주시는 것도 위로해 주시는 것도 훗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도 다 나와 관계가 된다고 여러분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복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왜 우리를 불러주셨느냐, 11절의 목적이 있습니다마는 여기에 보면은 아버지와 자식 관계로 양육을 시켰다라고 바울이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성도들을 지도하고 가르칠 때 아버지와 자식 관계로 양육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어느 부모가 자식 잘 못되기를 바라는 부모가 있겠습니까마는 자식이 참 잘 되기를 소원하는 것이 부모 아닙니까?
자신이 본인이 힘들고 어려워도 자식이 고생하는 거 원치 않습니다. 어려움을 당하는 거 원치 않습니다. 건강하게 자라서 잘 배우고 훌륭하게 커서 행복하게 사는 것을 소원하는 것이 부모의 심정입니다. 오늘 성도들은 교회에서 자라나야 됩니다. 교회에서 말씀으로 자라나고 잘 성장해서 주 앞에 떳떳한 성도로서 서야 될 줄 압니다. 그리고 그렇게 설 수 있도록 우리는 신앙의 성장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살다가 끝나는 성도가 아닙니다. 우리는 반드시, 제가 항상 얘기하죠. 가야 할 목적지가 있고 만나야 할 분이 있습니다. 내가 그 목적지에 가기 전에 이 세상에서 끝나는 생활하지 마시고 나는 반드시 그 목적지에 가야 합니다. 그리고 나는 반드시 그분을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그분을 만날 때까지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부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늘 얘기하죠. 이제 정치는 대단히 어렵고 이제는 정치 못하는 시대입니다. 오늘 이때에 이거는 뭐냐? 한 시대의 종지부를 찍는 그 기점을 향하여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정말로 말씀의 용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빛을 가진 자는 어두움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양식을 가진 자는 흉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어두울 때에 빛이 있습니다. 굶주릴 때 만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두워질수록 우리에게는 더 할 일이 많습니다. 오늘 이 시대가 여러분 봐보십시오. 여러분, 혼란해질수록 풍랑이 일어날수록 이제는 우리 주님이 우리를 챙겨주시러 오게 되어 있습니다. 갈릴리 바다에 풍랑이 일어나서 제자들이 죽게 되었을 때 주님은 그 순간에 제자들을 구출하러 오십니다. 그때가 밤 사경이라 했습니다. 오늘 시기적으로 이때가요 사경이 와 있습니다. 사경이 왔다는 것은 머지않아서 동틀 때가 와 있습니다. 오늘 그 시점에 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힘들고 어려워도 속상하는 것이 있다고 해도 우리는 정말로 내 신앙에 흠집을 내지 마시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날마다 성장하고 살아서 참 남편인 그리스도를 만날 때까지 내가 이 땅 위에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면을 내가 받아들이고 정말로 말씀의 인도를 내가 받고 양육받기를 바랍니다. 말씀으로 양육받고 말씀으로 권면받고 말씀으로 우리가 양식을 삼고 생활하면은 내 영이 풍성한 말씀에서 건강이 유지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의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권면하는 것과 같이 우리는 말씀의 권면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리고 말씀의 양식을 먹어야 됩니다. 말씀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그저 사는 것 같지만은 반드시 아버지의 뜻을 이루러 왔습니다. 여러분 봐보세요. 내가 한 남편의 아내로서, 한 아내의 남편으로서, 내가 자식의 부모로서 이렇게 평범하게 살다가 끝난다면 오늘 우리가 사명자 아닙니다. 사명자라는 것은 반드시 내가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일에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이 땅에 와서 그저 먹고 살다가 애비 노릇하고 애미 노릇하고 그저 세상 끝난다면 이거 무의미해서 안 됩니다. 반드시 우리는 할 일을 꼭 해야 됩니다. 여러분 봐보십시오. 자식이 이 땅에 태어나면요, 그저 자식으로서 3분의 1을 살고 남편과 아내로서 3분의 1을 살고요, 나중에 부모된 어른으로서 3분의 1을 살다 끝난다면 무의미합니다. 반드시 우리 12절을요 가만히 살펴보십시오. 너희를 불렀다 이 말이에요. 너희를 불렀다. 어디서 불렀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병상에서 부름을 받을 때도 있고 직장 생활하다가 부름을 받을 때도 있고 여러 분야에서 하나님이 나를 딱 불러내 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왜 불렀느냐? 자기 나라. 여러분요, 기독교인들이, 그 많은 기독교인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비한 나라에 들어가기를 그렇게 소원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전부 다 그 나라 들어가기를 소원했으나 전부 다 죽음에 직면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여러분, 왜 우리를 불렀습니까? 왜 우리를 선택했습니까? 목적이 여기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땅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내가 이 땅에 오고 싶어 온 것도 아니고 내가 이 땅에 하고 싶어 하는 일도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왜 이 시대에 나를 불러주셨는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왜 이 시대에 나를 불러주시고 내가 이 시대에 예수를 믿게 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고 시대를 분별하게 되도록 왜 내가 오늘 여기까지 왔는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면 아버지의 나라를 위해서 나를 불렀다. 정말로 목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시장 바닥에 가보면 물건 하나라도 목적이 없이 팔로 나온 물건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다 필요한 데에 쓰기 위해서 다 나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에 자기 나라의 영광에 이르게 그랬죠. 이르게. 요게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게 이랬습니다. 목적이 우리는 그 나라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요 단어 자체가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영광의 나라에. 그래서 그 나라를 위해서, 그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했고, 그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를 훈련시켰고 준비하게 하셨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머무를 곳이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우리는 여기에 있다가 떠나야 될 곳이기 때문에 우리는 나를 불러주신 그분이 나를 데리고 가실 줄로 믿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 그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셨다. 응? 그 나라에 들어갈 자격을 만들기 위해서 합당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고난도 시련도 연단도 주께서 허락함으로 그 길을 가고, 거기에서 우리가 다듬어져서 주의 일꾼으로 살다가 그 영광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장 5절 이하에 보면요, 우리를 사랑하사 그리스도 예수 주님의 그 피로 죄에서 해방을 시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을 삼았다 그랬습니다. 이건 여러분, 이건 어떤 돈으로도 어떤 지식으로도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해 주신 것입니다. 나라와 제사장을 삼은 그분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 세상을 한번 봐보십시오. 나보다도 잘난 사람이 얼마나 많은가 보십시오. 참 많습니다. 훌륭한 사람도 많고 잘난 사람도 많고 똑똑한 사람도 많은데 왜 하나님이 나를 그런 사람들을 제쳐놓고 불러주셨는가? 그 나보다 더 강하고 똑똑하고 지혜롭고 정말로 훌륭한 인물들이 많은데 왜 우리를 선택해서 이곳에 와서 이 말씀을 듣게 하셨는가? 이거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못났으면 잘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미련하면 지혜롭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여러분 부족하면 풍성하도록 할 수가 있고, 다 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직원을 채용할 때는 똑똑한 사람을 부르고 잘난 사람을 부르고 자격자를 불렀지만은 주님은 무능하고 힘없고 약한 자를 불러서 지혜롭게 만들어서 강하게 만들어서 세상 지식인이 놀랍도록 부끄럽게 만들게 하겠다 그랬습니다.
부족한 사람을 불러주시니 감사를 더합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까? 부족하고 못난 우리를 하나님 불러주었으니까 감사를 더합니다. 약한 자를 불러주었기 때문에 더 고마워합니다. 예? 저 사람이 나보다 월등하게 낫는데 주님은 저를 부르지 않고 나를 불렀다 이 말이에요. 참 고마움을 갑절이나 더 드리고 싶지 않습니까? 응? 나를 선택해 주신 하나님. 저는 가끔 어제도 예배를 드리면서도 참 여러분요, 한 시대의 전환점이 와 있는 이때에 얼마나 잘난 사람들 많은지 아십니까? 똑똑합니다. 학적으로도 저 나무를 덮는 사람이 꽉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귀와 눈을 열지 않고 오늘 부족하고 못난 종에게 이 말씀을 열어서 정말로 그 나라를 바라보게 하고 우리를 그 나라에 가도록 또 인도를 하게 하고 이렇게 선택해 주신 주님께 감사가 더 나오지 않습니까? 감사가 더 나온다 이 말이에요. 더 고마워한다 이 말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부족하고 나약하고 보잘것없는 우리를 주님이 챙겨주시고 불러주시고 역사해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해서, 그래서 우리는 그 나라에 들어갈 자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영광에 이르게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게 하려고 한다. 참 여러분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잠깐 머물다가 갈 텐데요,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꼭 사망을 삼키기를 바랍니다. 이건 성경에 있는 말씀이에요. 성경이 사망을 삼키게 된다고 했으니 이것이 나에게 응하지 아니하면 이거는 내가 소용이 없습니다. 이 말씀이 나에게 응해야 돼요. 이 말씀이 여러분 가정에 응하기를 바랍니다. 예? 그 나라에 들어갈 자, 그 나라에 들어갈 자. 우리 그래서 13절에 보면은 뭐라고 그러는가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쉬지 않고 감사하면, 하나님께 쉬지 않고 감사해야 돼요. 여러분, 이 내 입으로 찬송으로 기도로 감사하는 것은 입술의 열매가 됩니다. 네. 여러분, 이 복음은 인간의 말이 아닙니다. 인간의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전하는 자는 사사로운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해야 되고 받아들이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인간 생각을 섞어서 세상 소리를 하는 것은 합당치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귀가 복되기를 바랍니다. 듣는 귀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귀가 복된 귀가 되어서 영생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되어야 됩니다. 장사하는 사람은 돈 버는데 귀가 잘 발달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세상의 지식으로 세상의 인류의 그 모든 학자들은 세상 것에 귀가 밝지만은, 세상 것에 눈이 밝지만은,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요, 아주 말씀에는 똑 소리 나기를 바랍니다. 그래, 이 말씀 맞아. 이 말씀이 우리 말씀이야. 이 말씀이 나의 말씀이야. 이 말씀이 이 시대의 말씀이야. 우리 교회에 필요한 말씀이야. 하나님이여, 나에게 이 말씀이 예복이 되게 하시고 이 말씀이 나에게 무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의 눈으로 말씀의 귀로 우리는 훈련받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나라에 가야 된다고 하는 것. 여러분, 항상 여기는 나그네 생활이라 그랬죠. 우리는 나그네 생활은 피곤합니다. 나그네는 항상 고향을 그리워하는 것이 나그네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에 머물러 있을 곳이 아니라 오늘도 하루가 지나갔다, 한 달이 지나갔다, 금년이 다 갔습니다. 나그네 길이 이렇게 빨리 가면서 내 본향이 가까이 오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절실히 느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종이나 이 말씀을 듣는 종이 다 한 목적지를 갈 수 있도록, 한 뜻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는 말씀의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정말로 여러분은 말씀을 분별하고 말씀을 잘 흡수하고 소화시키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 하나같이 한결같이, 저는 그렇습니다. 여러분 봐보십시오. 계시록의 일곱 교회 보면 교회별로 말해놔서 교회별로 축복과 책망과 권면을 말해놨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교회별로, 우리 교회, 이 교회가 영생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겠고 주님 맞이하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잘못된 것이 들어올까 봐 항상 경계하고요. 이단들의 말이 우리 속에 들어오지 않도록 항상 물리칠 수 있도록 내가 말씀의 칼을 갈아야 되고요. 말씀이 예리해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택해 주시고 부르신 목적이 이것이로구나라고 본인이 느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하면서 아마 여러분 알 겁니다. 아, 내가 제법 자라났구나. 여러분, 자라난 것은 자신이 모르는데 키를 재보면 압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키가 안 크더라고요. 그래서 학교 갔다 오나면 기둥에서 깨놓고 재보면 하루에 5cm씩 크다가 또 5cm 또 저 줄어들어요. 그래서 왜 크다가 작아지고 크다가 작아지고, 그건 잘 못 재서 그렇겠죠. 근데 나중에 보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껑충하게 자라나서 내 뒤에 큰 애들이 나중에 보니까 내 앞에 서더라고요.
오늘 여러분, 내가 신앙이 자라난 것을 본인이 압니다. 내 신앙의 성장도 본인이 압니다. 여러분 아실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의 양식을 먹고 내가 여기까지 자라났구나. 내가 여기까지 자라났으면 이제는 내가 할 일을 찾아야 되겠구나. 여러분들은 정말로 봉사정신으로, 희생정신으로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가지고 말씀으로 우리는 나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에베소 2장 19절에 보면은 우리가 외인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외인이 뭡니까? 외국 사람입니다. 이방인을 놓고 외인이라 그래요. 이제 우리는 외인이 아니에요. 이제는 손님도 아니에요. 나그네도 아니에요. 길손도 아닙니다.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그랬습니다. 권속이 뭡니까? 가족이에요. 우리는 한 가족이요 한 식구입니다. 그래서 이 약속들을 가진 우리는 성도들의 입에서는 항상 진리의 소리가 나와야지 세상 소리가 많이 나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소리, 기쁜 소리, 감사의 소리가 항상 끊임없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현재 때로는 답답한 일이 있다 해도, 속상하는 일이 있다 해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실 줄로 믿고 이기는 자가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봐보십시오. 율법 시대는요, 지키라. 전부 다 율법은요, 지키라, 지키라. 속에는 막 꽁짱꽁짱 이리 막 안 돼도 행위에 지키면은 그만 율법을 지키는 자입니다. 그래, 율법은 지키라 그랬습니다. 지키라. 오늘날 마가다락방의 성령의 역사가 있던 이후에는요, 우리에게 이제는 믿어라, 믿어라, 제발 믿어라, 예수 믿어라. 그래서 예수 믿습니까? 이것이 믿으라는 것이 전체입니다. 믿으라는 거예요. 뭐 어쨌든 간에 우리가 주 예수를 믿으라, 예수를 믿으라. 이것이 은혜시대의 역사입니다. 이제는요, 이제는 여러분 알죠? 뭡니까? 이제는 이겨라. 이제는 이겨라. 이제는 이겨라. 이길 때에 뭐가 있어야 됩니까? 무기가 있어야 됩니다. 무기가만 가지고 됩니까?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는 이겨라. 이겨라. 13절 하반절에 보면은 말씀이 또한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기 때문에, 예? 오늘 여기 봐보십시오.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속에서 운동을 하고 있다면, 활동을 하고 있다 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내 속에서, 내 마음 속에서 운동하고 있는 이 말씀으로 우리는 반드시 이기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 오늘날 우리는 이기려 그러면은 무기가 필요하다 그러죠. 우리는 이 말씀이 무기예요.
큰 이단이라도 우리는요 말씀을 물리쳐야 되고요. 이 말씀으로 물리쳐야 돼요. 그래서 이기는 데는 무기가 필요하고요. 무기를 가지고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책망도 권면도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받아야 되고요. 오늘 이 말씀 안에서 훈련을 받아야 되고 말씀 안에서 우리는 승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이기는 자가 됩시다. 우리는 이기는 자가 돼야 돼요. 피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천지는 변해도 주님 말씀 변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말씀으로 이기게 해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세상에서 죄로 말미암아 죽음이 왔고, 이 죽음이 여러분요, 여러분 죽은 자들이 한 10년이나 20년, 30년 있다 다시 살아났으면 좋겠죠. 가족이 재회할 수 있고요. 그런데 딱 일을 딱 한번 가버리면 낙원으로 가버리고 끝납니다. 최후의 마지막 부활을 기다리고 맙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죄인된 자들이 가는 길이지만은 마지막에 이기는 자는 사망이 그를 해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이게 성경이에요. 오늘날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은 사망이 엄습하지 못하고 사망이 왔다가 도망가는 일이 생기고 죽음이 여러분을 피해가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뭐냐? 이기는 겁니다. 첫째, 나를 이겨야 되고요. 환경에서 이겨야 되고요. 모든 것을 여러분 이기는 성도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목적이 뭐냐? 그 나라에 보내기 위해서. 이게 내 말씀이 돼야 돼요. 데살로니가 교회 말씀이 아니라 나의 주신 말씀, 내 가족에게, 내 교회, 우리 동인교회에 주신 말씀이라고 믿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이 땅을 그냥 왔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한 남편으로서 끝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요. 한 아내로서 끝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요. 하나님 나를 부르신 목적, 그 나라의 일을 위해서. 그래서 오늘 그 뜻을 바로 깨달은 우리가 오늘도 세상을 내다보면서 이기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